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거 아니어야 되는데.
우와.
어? 술이야. 야, 계속 자기 지갑이 그랬다고.
나를 만나.
우리 노래 불러봐.
불러봐.
노래를 불러. 아이.
나만 보라고 짜자.
아이고. 야, 그, 이, 어?
이.
여기 금방 오는 30분도 안 걸리는데.
야, 박슬기 너 그건 내 거 아니냐?
남씨 이쁘다.
표정 관리. 표정 관리 못하네요.
뭐야, 뭐야?
야 진짜 핵꿀이야. 야 이건 너무 핵꿀이다. 나, 나.
페이크입니다! 뜯어보세요!
잠옷, 잠옷, 잠옷?
그렇죠.
물 역시 표정 관리 못하네요.
야, 이거 너무 귀엽다. 야, 나 사이트 알려줘.
나도 나도 열어볼래.
나도 살래.
제가 아주 신경 써서 골랐다고요?
대박이요.
예쁘죠?
야, 완전 예쁜데?
야 어떻게 잠옷이 똑같이 나와?
저, 저랑 바꿔요.
소름이야 소름. 자기야 이거 14만 원짜리야. 이렇게 비싸? 근데 세일해서 내가 season off에서 산 거야. 그럼 박수. 예.
빨리 확실해요.
그래요, 그래요. 아유, 아유, 아유 마음에 듭니다.
사진 찍어줘요.
편지까지 야무지게 들고 갈게요.
핫팩은 버리셔도 돼요. 그 페이크로 일부러 걸어놓은 거란 말이에요.
야 그럼 나도 이거 나 신자한테
아니 아니 핫팩 내 거야 내 거야. 내 당장.
모자란
근황 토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황 토크? 근황 토크 아 해야죠.
할 얘기가 없다, 백수라. 백수라 할 얘기가 없다고? 백수가 제일 많은 거 아니야? 없어.
나 이거 친해지가 않아.
얘는 왜?
나 그냥 친한 것도 좀 줘. 아니 잘 돼가고 있어요 준비? 새 신부?
어머, 결혼하는데 어떡해?
야 어때? 예약은 다 했고. 야 안 싸워?
무슨 일이야?
잘 돼가는 얘기 하지 마.
결혼 준비할 야 결혼 준비할 때 많이
싸우는 얘기 해줘. 싸우는 얘기. 노잼 노잼.
결혼 준비할 때 많이 싸우잖아.
아, 아.
괜찮네. 아, 어둠에 익숙하게.
괜찮네. 괜찮다. 어.
어둠에 익숙하게.
사진 찍지만 않으면 되네 이거 정도는.
음.
어, 어, 어 여기도 잘 나오네.
어 괜찮은데?
어.
어, 괜찮네.
보자.
아까랑 왜 달라? 아까는 이상했잖아. 예쁘다, 되게. 야, 분위기 있다.
여기 여기 조명하고 하니까 예쁜데?
나도 그러고 싶어.
뭔 노랜데?
우리 개인샷, 단체샷 다 찍어야 돼.
그래 나 카프 좀 해줘.
어? 카프가 뭐야?
카프. 카프 프로필.
어머머.
아.
어머머.
너 이래서 유튜브 하겠니?
어머머.
아니야, 나 원래 알고 있었어.
어 시즌 파티.
Oh my, oh my god, oh my god.
아니야.
근데 누가 이거 셀카봉도 가져왔던데?
나.
누가?
예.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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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근데 나 이거 리모컨 충전할 줄 몰라서 충전을 못했어.
이거? 이거 리모컨이
와.
이거 빼가지고 그냥 해가지고 여기다 아니, 아니, 아니.
달리고도 빼는 거야 그냥. USB.
그러니까 이 손, 몰라.
어, 나는
진짜
어쨌든 안 했다는 것만 알아.
유선이 너무 이걸 다 들고 와서 진짜 전자기기 이제 능통해졌구나.
수연아, 요거를 이렇게 빼서 여기 있잖아. 요거 있잖아. 이거 충전하면 돼.
근데 저, 저장됐지?
야, 해놨어. 근데 갑자기 기억이 안 났어.
이렇게 사랑이 올 줄 몰랐어.
나 못하겠다.
정민아, 너무 이뻐.
진짜?
응.
진짜? 나 정민이랑 똑같아.
이거야, 이거야.
진짜?
야, 풍선은, 풍선은
민정이도 세팅해놓자.
정민아, 이거 움직이지 마.
천장에 놔야 돼. 풍선은 천장에 놔야 돼.
움직이지 마.
움직여. 이거 천장에
야, 풍선을 내릴 게 아니었다, 야.
금방.
으이구, 뭘 그거야, 계속 그렇게 해놓고서.
뭘 그봐야.
잘 해줬어야지.
무슨 소리야.
얘 까딱하면은 브라자가 보여.
아 뭐야?
보여줘, 보여줘.
나
나 뭐. 야, 나도 이제 에어팟이라 이거 보내줄 수 있어. 아, 에어팟이라 에어팟 아이폰이라. 어, 찍어야겠다.
니 원래 에어팟이야? 내한테 네가 갤럭시인지 까먹었어.
야, 11 바꿔. 야, 근데 고스트 현상 있어. 너네 없어?
없어.
없어.
고스트 영상이 뭐야?
아, 어두울 때 불 이렇게 찍잖아. 그러면 촛불을 켜. 그러면 그 촛불에 따라서 초록색으로 이렇게 고스트가 생겨.
해보자, 해보자.
안 좋은 건데?
해보자. 안 좋은데?
<laughs> 안 좋은 거예요.
나 팔 어떻게 해야 돼?
자자자자. 야, 할까요?
이씨, 진짜.
그래, 햇빛, 햇빛과 끝으로 맞춰줘.
그럼 이걸로 하면 되잖아.
와, 야, 그런 것도 있었어?
사, 사진 비율 바꾸는 거.
비율, 비율.
대박.
1대1.
짱이다.
어, 이건 기본.
정방이야. 기본 기본 수연아.
기본, 나도 아는.
유튜버면 알아야 되는 거야.
도가니 소리 나는 소리?
어쩌났어.
도가니 소리래.
네, 도가니 나가는 소리예요.
뭐 이렇게.
야, 이게 뭐야? 안 친한 것 같잖아, 너.
왜? 우결수야!
아, 귀여워. 야. 누구세요? 이게 뭐야, 갑자기?
뭐야?
혼자 누구세요?
누구세요? 나 밖에 누구 온 줄 알았네.
어, 나도 왜 저러냐. 나 화장실 간 거잖아.
깜짝이야. 어.
개웃기네 진짜.
진짜 개웃겨. 저 새끼 또라이야.
야, 근데 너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어? 왜 누구세요? 왜 한 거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너무 한 거야.
아, 누가 잡아당겼는데?
우리 다 여기 있었어.
아, 나 여기 있어.
그래서 우리가 쟤 왜 저래 이러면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야, 진짜 무서워.
그래.
진심이야.
진짜 잡아당겼다.
잡아다, 잡아당기는 느낌이 들었단 말이야.
아니, 우리 다 여기 있었다.
아니야 다 여기 있었어.
같이 네 명 다.
사진 찍어서 우리 불러가면서 쟤술 취했냐 이랬는데 우리.
쟤 왜, 왜, 왜? 진짜 이렇게 했단 말이야. 안 취했어, 나. 난 소맥 열 잔 가능해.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야. 나 깜짝 놀랐어.
뭐야 무섭게 왜 그래?
너네 못하게. 나는 간다.
우리 소원 소원 빌까요?
자, 2020년 소원 빕시다.
우리 누리 시집 잘 가게 해주시고.
한 명씩 하자.
소원?
한 명씩 하자.
우리 내가 먼저 할게.
나 맨날 비는 소원 똑같은 거.
누리 먼저 하자.
우리 누리 시집 가서 잘 살게 해주시고 수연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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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합시다.
수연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부유하게 오래오래 살게 해주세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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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으로 하는 거야?
아멘이야.
야.
우결수 해?
우결수 이래야지.
우결수 하자. 어, 그래 우결수.
우결수.
정민이.
나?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다 가게 해주세요.
아멘. 우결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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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씨랑 남씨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 행복하게 건강하게 해주세요. 우결수.
우결수.
우리 가족이랑 우결수 행복하고 건강하길 바랍니다.
우결.
2020년도
파이팅! 파이팅! 하나, 둘, 셋.
좋아해.
어?
세 번째가 두 번째보단 나아.
나 단 거 좋아해.
근데 두 번째가 제일 맛없어. 얘를 좀 그냥 처음부터 소맥
그니까.
응.
그랬으면
예쁘게 하려고.
아, 와인이 이쁘네.
소맥을 와인잔에 먹어야 돼.
안 잡히는데?
아, 초점? 어.
우리 그거 알아?
테라 광고야?
어.
우리 사실 어쩌다 보니까 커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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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온 거지.
우리들이 참.
그래서.
아, 나도 아까 여기 나 찾아보니까 7번 출구인가 얘네가 지도 보내줬잖아, 7번 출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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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헉, 너무 가까워서 너무 좋은 거야. 근데 내가 원래 힐을, 발목을 대학교 때 크게 다친 이후로 힐을 잘 못 신어. 오래 못 신어.
나도 못 신어.
그래서 운동화를 챙기는데 오빠 계속 말리는 거야. 가방 무겁다고. 그래서 힐을 신고 왔어.
건우 오빠 귀여워.
그래서 조금 참고 있었다? 근데 이게 7번 출구를 막 찾았지, 위에서. 난 홍대 자주 안 오니까. 근데 그래서 7번, 8번은 4번 출구로 나가라고 적혀 있는 거야, 거기에. 그래서 아, 곧 뭐 공사를 하거나 문 닫는 거다. 어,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하고 4번으로 다 나왔어. 나왔다가 어, 길을 못 찾겠는 거야. 추운데 벌벌 떨면서 다리 엄청 아픈데 막 이렇게 검색을 했다?
아니, 얘, 얘 간절함이 느껴졌어, 나 카톡에.
검색을 막 했어. 막 진짜 팔이, 손 여기 얼어, 막 까지는 느낌 나는 거 알아? 막 얼음공주 그것처럼 막 이끌 나는 거야.
아, 오늘 근데 너무 추웠어. 엘사, 엘사. 겨울왕국?
막 떼끼는 느낌 나는 거야. 피부가 짜증이 막 나는 거야. 왜냐면 나 지금 스타킹도 이거 신고 밑에 하체 다 옷 벗고 있는 느낌이 막 나는 거야.
공주. 그, 공주. Let it go!
그래서 표현을 해도 공주라고 얼음 공주라고.
얼음, 얼음 눈사람 아니야. 공주.
그래서 조회를 했어. 근데 못 방향을 모르겠는 거야.
조회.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찾았다?
어, 졸라 귀여워.
반대로 유턴해갖고 막 찾아서 오니까 7번 출구가 사람들이 들어가서 사용하고 있는 거야.
귀여워.
아, 저 그래가지고
얘는 근데 되게 찰, 찰떡 같지 않아?
아, 안 돼. 나 이거 간판이 없잖아.
아니, 너는, 너는 근데 잘 몰랐을 때 애들한테 바로 왜 전화 안 했어?
톡을 했지.
야, 왜 톡을 해?
근데 우리가
전화를 해야지.
왜냐면 톡을 하고 있었으니까.
근데 우리가 얘 운전하고 있고 막 순서를 있었어.
아니 근데 우리도 변수가 카트를 후한 거야.
그래서 가방이랑 지갑이 시큐리티 가가지고 없어졌다.
우리 가방이 들어있어. 지갑이.
뭐가 들어있냐?
이 새끼가 계속 샤넬 지갑이 들어있다고. 안 보이는 거는 괜찮아. 핸드폰은 괜찮아.
아, 샤넬 지갑이 샤넬 지갑.
그걸 내가 오늘 안 들고 오려고 했는데 들고 와서 너무 속상하다면서 막 계속.
내가 오늘 어. 야 내가 다른 거 다 잃어버려도 되는데 그건 안 되겠어.
안 되지.
아니, 아니 말이 안 되고 다 필요 없고 다 이렇게 찾아야 돼. 샤넬 지갑.
샤넬 지갑 뭐야?
가방 찾아야 돼.
얘는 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 찾아야지.
다 찾아야지 가방을 더 찾아야지.
야
얘는 샤넬 지갑만 찾으면 된다는 거. 그게 말이 안 되잖아.
어? 아주 그냥?
잘한 것 같아. 이래서 이렇게 모이게 되는 것 같아.
어, 아주 그냥. 맞아.
맞아 우결수 안 했으면
돈으로 묶였지만, 사실, 너무, 너무
이거 전화 받으면 하려고.
뗄 수 없는 관계야.
감사하지. 너무 감사한 관계야.
내 사랑입니다.
입니다.
건우 오빠 귀염둥이.
저 찾겠다.
누리야!
어, 나랑 닮았어.
여보 해봐, 여보.
여보.
누리야. 뭐야, 너무.
언니야, 왜 저래? 야, 어디가? 야, 눈치채나, 채나. 잠깐 기다려봐, 기다려봐.
눈을 저렇게 해야 돼? 존나 못생. 야, 존나 못생겼어.
오빠.
야, 너는.
야, 오빠, 왜 저리?
야, 니가, 야, 닌 누가 뭐래도 남이 취향이야.
야, 눈치 못 채! 너네 왜 그래?
나, 나는 너를 만날래.
너를
너를 만나, 나 행복했어.
어쨌대요?
나를 만나 행복했어. 나 야, 재밌다.
재밌어? 재밌어?
나만 재밌었어?
잘했어.
아니 너 너무 재밌었어. 나 너무 재밌었어. 오, 세상이야.
진상이었지?
뭐.
아니, 우리 진지한 얘기 하기로 한 거 아니었어?
야, 한번 하자. 야!
어?
나만 하고 진지한 얘기? 누가 한 명 희생해!
Seriously. Seriously하게 좀 얘기 좀 해보자. 토크.
바나나. 밥맛 떨어져.
야, 다 나와!
취했어, 그지?
야, 우리 모두
야, 너네 진짜 한다.
빨차.
그럼 나 지금 갈래.
안 돼. 뭐?
가지마, 이수연!
나 그럼 야, 네가 지금 가면 뭔지 알아?
이수연 안 돼.
오빠가 함께해서 게임하는 거야.
이수연은 늘
뭔지 알아?
오빠 불러서 오빠
근데 야 근데 너네 좀 그거 있잖아.
오빠와 함께 게임하는 거야.
이수연 좀 애달는 이- 이미지 아니야?
아니?
좀 우리가 좀 이렇게 늘 데리고 해야 될 것 같고 막.
아니?
아 난 수연이 좋아하니까 애달는 이미지.
어, 약간 그런 느낌이야. 수연이 오빠는 편해.
어 맞아.
와도 같이 놀 수 있어.
어.
근데 오빠는 약간 자기한테 집중해주는 걸 즐겨.
되게 좀 예의 예의. 어, 오빠는 어 맞아.
건우 오빠 맞아.
그래서 건호 오빠는 아 맞아 놀다가 이렇게 하면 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야 건우 오빠 너무 멋있어.
진짜 근 오빠 진짜 짱인 것 같아. 너 진짜 결혼 잘한 것 같아. 건호 오빠는 그게 당연한 줄 아는 사람이니까 좋은 거야.
응.
나 근데 그 전에 솔직히 나쁜 오빠인 줄 알았어.
어.
아 맞아.
오.
근데 예를 들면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막 지나가다 이제 버스를 타러 가는데 그것도 데려다 준 것도 아니고 자기 집 가는 길인데 내가 버스 타러 가는 길이잖아. 그럼 그게 같이 가. 버스가 왔잖아. 서울행 버스.
수연은 말을 너무 이쁘게 해, 재밌게.
그러면 버스를 타면은 이제 찍 끊고 이제 내 자리 어디 앉을까 이러면서 가는데 딱 창을 보잖아. 오빠 저 멀리 가 있어. 인사도 안 하고 가든 말든 나는 가는 거야.
그러니까 안 돼.
야 너 택시 타고 혼자 갈 수 있겠냐?
야 너는
아 나는 뭐?
야, I'm sure.
나 뭐?
오빠 볼 거야.
나 오빠 12시에 출발하라고 했어.
야, 불 좀 끄자.
오빠 부르지 마. 왜 그래?
야, 불 좀 끄자.
진짜 섭섭해. 야, 너 솔직히 언제 불러도 상관없는데 너 12시에 부르는 거잖아.
안 돼, 안 돼. 왜 안 돼? 뭐라고?
2시에 불러.
여보 해봐.
아, 1시에 출발하라고 할게.
난 근데 우리 우리 우결수 너무 좋아. 행복해.
어, 나 진짜 이거 하는 거 너무 잘한 것 같아.
야, 나 개 좋아.
나도 진짜 좋아.
이렇게 해서라도 구실을 만들어서 만나는 것 같아.
일로 와야지 뭐 어떻게 오게.
어 이거 유튜브에서 샀던 그 티다.
아, 힘들어 그래.
맞지?
아, 어, 뭐라고?
어 맞아.
유튜브에서 샀던 그 티잖아. 나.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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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나 열심히 봤다니까?
어, 이제 알았어.
오빠 한번 믿어봐. 아니야 유상. 싹다 엎어주세요.
근데 내일 출근 안 하냐?
출근해야 돼. 망했어.
아유.
개망했어. 아이유래.
야 시집 간다며.
우기 우기 건우기.
좋다. 오빠 오빠지요?
응?
우기 노래 한 번 불러.
가야지. 응?
우기 노래 불러봐.
불러봐.
아이 무슨 노래를 불러. 아이.
나만 보라보잖아.
아이고. 아이 됐어.
난, 난 꿈을 꾸어요.
아 따가워. 수연아 그거 뭐야? 뭐 별로 이렇게 부실하게 놓고
아니
물이
물고 있냐?
물나봐?
엄청 많이 먹고 거의 다 치운 거야.
아 그랬어?
어.
술 우리 와인 마셔야 돼.
귀염둥이.
우리 애기.
그래? 너 와인 마시고 또 깔라들라고.
야.
우리 집 가서 먹을래?
세상에 우리 모자께 할까요?
어, 자, 자, 자. 어? 우리 집 가서 술은 우리 집 가서 먹자. 무슨?
얘네 종이 같아.
야 이거는 음악 안 나와?
우리의 만남 모두 사라지네.
야, 그, 이, 어?
이.
아유, 진짜. 아이고, 내가 진짜 이래서 안 할라 그랬는데.
오빠 이거 다 먹어.
야, 진짜 이거 다 찌꺼기인데 다 먹으는데. 웃긴다.
존맛탱이야.
아, 야, 그래, 좀.
<laughs> 오빠 얼마나 맛있는데.
아, 욕하는 줄 알았잖아, 순간적으로.
존맛탱이야. 얼마나 맛있는데. 우리가 아껴둔 거야.
마셔라 마셔라
이거 누가 넣었어?
칭찬해.
마셔라.
야, 내 남씨.
너 왜 가? 마이크?
아, 네, 한시 넘었어.
너 갑자기 왜 가?
야, 한시야.
너 뭐 타고 가게, 근데?
어, 택시 타야 돼요.
야, 택시 안 잡혀, 지금?
안 잡혀?
야, 박슬기 너 그건 내 거 아니냐?
여기 금방 오는데 30분도 안 걸리는데.
야, 이거 내 거야.
너 그것도 내 거 같은데?
내, 네 거네?
정신 차려, 새로 산 거야!
야, 내, 내 저거? 집에 못 갈 것 같은데, 이제?
미쳤나봐, 쟤.
어떡해.
야, 너 내 거 입지 마라.
벗어. 슬기야. 너 집에 어떻게 이걸 걸면 되네. 야, 근데 이거.
어. 어, 너무 자상한 거 아니에요?
아, 망했다, 망했다.
아이고, 아, 이거 건들지 마, 이제.
알아서 할게요. 그건 알아서 할게요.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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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잘했어, 잘했어.
안 나가.
오빠 잘했다. 오빠 이런 거 좋아해. 우와, 오빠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오유 잘했어.
잘했어. 와, 잘했어, 잘했어. 야, 오마야 아꼈다, 오마야 아꼈어.
우기는 칭찬해야.
우기는 왜 이러는 거야?
우기는 좀 왜 이러는 거야?
pajama. 내가 자고 있으면 내일 아무도 없을 거잖아.
아싸 꼈어?
우리 있을 거.
어, 그럼
기만 했어.
맞다.
아, 오빠, 나 살려줘.
살지 마시라오.
아, 정말. 정말 이 다리에 힘 왜 이렇게 세? 아, 나 좀.
안 된다.
야, 나.
아, 이완
어어어, 팔 꼈다, 팔 꼈다, 팔 꼈다, 다친다.
안돼. 아무로 대쇼.
남씨 이쁘다. 남씨 이쁘다.
남씨 이쁘다.
크게 말해보시라오.
남씨 이쁘다.
누가 세상에서 제일 예쁩니까?
세상에서 누가 제일 누구야 누구?
남씨가, 남씨 이쁘다.
아, 힘들어. 이거 우리 들고 갈까?
응? 아, 이걸 어딜 들고 가요?
아니, 왜 이렇게
아무를 말해보시라오.
남씨.
아무를 말해보시라오.
남씨 이쁘다.